같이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육 쪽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드기야 제구 년 열째 달 십 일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십일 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열째 넷째 달 구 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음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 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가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그를 따라잡으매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의 왕을 사로잡아 그를 립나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들이 그를 신문하니라. 그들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열아홉째 해 오월 칠일에 바벨론 왕의 신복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귀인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시위대장에게 속한 갈대아 온 군대가 예루살렘 주위의 성벽을 헐었으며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들과 무리 중 남은 자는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모두 사로잡아가고 시위대장이 그 땅에 비천한 자를 남겨두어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남유다 이 나라가 이제 멸망하게 되는 사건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어, 결국은 다 빼앗긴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빼앗긴 자의 결국이 어떠하냐 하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주신 믿음, 또 하나님 주신 은혜, 하나님의 사랑, 또 복음 빼앗기거나 놓치는 인생이 아니라 빼앗기지 않고 끝까지 지키고 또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아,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그런 생각을 하고 또 기도를 합니다. 아, 말씀 준비하는데 제 마음에 뭐 항상 갖는 그런 마음이 어, 또 어떤 것이냐 하면 누가복음 이십사 장의 어, 말씀을 어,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어, 죽으셨죠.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이 제자들이 어, 듣지를 어, 못했습니다. 또 믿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의 죽음에 어, 실망을 해서 실족해서 엠마오로 내려가게 되었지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실망해서 이제 고향으로 내려가는 그 제자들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서 그들 옆에 같이 길을 걸어가시면서 너희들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물었더니 당신은 예루살렘에서 지금 일어난 일을 모르느냐고 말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에 대해서 말하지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두 제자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모세와 선지자의 글로 시작해서 자기에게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들었었던 그 두 제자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실 세상을 살다 보면 별의별 일들 참 많지요. 그런 일들로 인해서 갈등이 되기도 하고 또 힘도 들고 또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지요. 어쩌면 힘없이 그렇게 어, 실망을 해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과 같은 그런 모습. 이 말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져야 한다라고 하는 말인데, 그래서 그 제자들의 마음이 다시 뜨거워져 가지고 다시 사명을 그렇게 찾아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되었던 것처럼 어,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또 말씀을 들으면서 어, 그런 제자들과 같이 정말 마음이 다시 회복되고 또 사명이 회복되어지고 또 마음이 뜨거워지는 어, 그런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를 준비하는 저의 마음입니다. 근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그런 성도들에게 무슨 말씀을 제가 준비해서 또 전해야 되겠습니까? 아름다운 얘기, 위로가 되는 얘기, 또 재미난 이야기, 뭐 사람들이 돈 버는 이야기, 세상 돌아가는 그런 이야기, 여러분 그런 이야기를 제가 준비해서 해야 되겠습니까? 사실 그런 얘기는 얼마든지 저보다 잘할 수 있는 그런 전문가들이 많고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이제는 유튜브를 통해서도 많이 볼 수가 있게 되었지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그것이 우리 영혼을 살리는 것이 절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요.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이 다시 마음 뜨거워진 것은 세상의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진 것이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제자들이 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라고 이렇게 그들이 고백했던 것을 볼 수 있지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커지고 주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내가 삶을 살아가겠다고 하는 그런 결심이 여러분들에게 날마다 날마다 커해지고 커지고 더해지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구약 성경 어디를 봐도 무엇을 봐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를 보아야 되고 복음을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가 놓쳐버리면 우리는 성경을 껍데기로 보고 세상의 문학책 보듯이 보게 되는 거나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예수를 봐야, 예수를 발견해야, 그래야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도 예수 안에서 해결되어질 수 있고 풀어질 수가 있게 되어지는 거죠. 오늘 말씀, 빼앗긴 자의 결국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빼앗긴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빼앗기지 않는 그러한 자가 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지요. 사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빼앗긴 자도 있고 빼앗기지 않은 자도 있습니다.
정말 빼앗긴 자는 다 실망하는, 실패하는 그러한 인생을 살았지만 하나님 주신 것 빼앗기지 않는 사람들은 끝까지 쓰임받고 승리했던 것을 볼 수 있죠. 아브라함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 이삭, 야곱, 요셉, 그다음에 애굽에 사백삼십 년 종살이하다가 해방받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다가 거기서도 또 우상숭배하고 그러는 중에 하나님이 사사들을 세우셔가지고 사사시대를 지나게 되어집니다. 그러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사울 왕이 나오면서 사울 왕이 통일 왕국을 이제 세우게 되지요. 그게 비씨 천오십 년입니다. 천오십 년에 사울 왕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지죠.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사울 왕 다음에 다윗이 나오고 다윗 다음에 누가 나옵니까? 솔로몬이 나옵니다. 솔로몬이 잘 나라를 다스려야 되는데 이 솔로몬이 그만 교만해지고 그래서 이방 여인들을 데려다가 첩으로 삼고 하면서 그 여인들이 우상을 다 데리고 들어와서 결국은 우상 숭배하게 되어지니까 나라가 망해요. 구백삼십 년에 비씨 구백삼십 년에 나라가 망하게 되어지는데 그때 나라가 남쪽과 그리고 북쪽으로 나뉘어지게 되는 거죠. 나라가 둘로 쪼개지는 일이 일어나게 되어지죠. 그러다가 북쪽은 비씨 칠백이십육 년에 망하게 되어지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열왕기하 이십오 장에 남쪽 유다가 망하는 사건이 일어나는 건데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이 남쪽 유다도 망하게 되어집니다. 그 남쪽 유다의 마지막 왕이 누구냐면 오늘 나오는 시드기야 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드기야 왕의 나라 망하는 모습을 보는데 바벨론이 쳐들어왔어요. 바벨론이 쳐들어왔는데 일 년 한 칠 개월 동안 포위를 당해 있습니다. 이길 수가 없으니까 꼼짝없이 포위를 당하면서 있는데 거기다 그만 흉년이 계속 들어버렸고 그래서 성벽이 무너지고 그러니까 어느 날 밤에 이 시드기야 왕이 자기들의 군사들과 함께 도망치는 겁니다. 성을 빠져나와 도망치다가 그만 잡혀버리게 되지요. 이 바벨론 군사들한테. 그러니까 바벨론 군사들에 잡혀가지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앞에 끌려가서 어떤 일을 당하는지 오늘 성경에 나와요.
정말 여러분들에게 정말 자식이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들에게 자식이 어떤 존재입니까? 너무나 소중한 존재잖아요. 그런데 이 시드기야 왕이 자기 아들 열 명이 있었는데 그 느부갓네살 왕 앞에 다 무릎 꿇치고, 그리고 이 시드기야 왕이 보는 앞에서 그 아들 열 명을 전부 다 목을 쳐서 죽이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서는 시드기야 왕의 두 눈을 뽑고 쇠사슬로 꽁꽁 묶어가지고 바벨론까지 질질 끌고 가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 이게 바로 남유다가 망하는 사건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왜 이렇게 남쪽 유다가 다 망하는 일이 일어났느냐? 그것은 결국 하나님 주신 것을 끝까지 지키지 못하고 다 빼앗기고 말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될 한 가지 부분은 이 사탄의 존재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절대로 놓치거나 또는 소홀히 하거나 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사탄은 어떤 존재입니까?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의 말씀 보면 이 사탄은 세상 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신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온 세상을 다 장악하고 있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공중권세를 장악하고 온 세상의 모든 정치와 문화를 다 장악하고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도록 눈을 가려버리는 역할을 하는 게 이 사단이다라고 하는 것이요. 어떻게 그렇게 역사합니까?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의 말씀 보면 이 사탄은 거짓의 아비로 거짓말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장이, 정말 잘못된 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기만하고 사람들을 속여서 진리를 알지 못하도록 그렇게 역사하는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생들에게서 아주 중요한 것을 도둑질해가는 존재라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의 말씀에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거다. 도둑이 누구를 말하는 겁니까? 이 도둑이 바로 사탄이라고 하는 것이요. 그런데 이 도둑은 도둑질을 해가요. 그런데 도둑질을 해가는데 여러분, 도둑놈이 도둑질해 가는데 뭐 그냥 시원찮은 거 도둑질해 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도둑질해 가는데 뭘 도둑질해요? 가장 중요한 것.
도둑놈이 도둑질해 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 최고의 것, 그것을 도둑질하고 그걸 도둑질해서 훔쳐가게 되어진다고 하는 거죠. 도둑질 당하면 결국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는 건데 결국 가장 중요한 것 다 도둑질 당하고 빼앗기면 결국엔 뭐가 난, 무슨 일이 일어나냐? 죽이고 멸망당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난다라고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죠. 악한 마귀가 우리 인생을 향하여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역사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 인생에게 주신 최고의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와 복음, 이거 도둑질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 주신 언약, 이거 도둑질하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 주신 은혜와 복을 누리지 못하도록 해서 우리 인생이 결국은 죽임당하고 멸망 가운데 빠지게 만드는 것, 이게 바로 사단의 역사라고 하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여러분, 사단이 우리에게서 뭘 뺏어갈까요? 건강을 빼앗아가거나 돈을 빼앗아갈까요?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거 예수와 복음, 이거 빼앗기면 다른 것도 다 빼앗기고 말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단도 알아요. 뭐가 가장 중요한지. 우리 인생에게서 하나님 주신 가장 중요한 건 복음이라는 걸 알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복음을 빼앗아 가려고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빼앗아 가려고 하고 잊어버리게 만들고 놓쳐버리게 만드는 거, 이게 바로 사단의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건 다 양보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은 절대로 여러분이 빼앗기지 말고 붙잡고 지키고 누리며 살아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빼앗긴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빼앗긴 게 뭐냐? 나라를 빼앗기고 자녀들을 빼앗기고 후손들을 빼앗기고, 그거는 빼앗긴 결과로 온 것이지 그것을 빼앗긴 것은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을 빼앗기니까 그런 걸 다 빼앗기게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걸 빼앗은 그 사단, 정말 진짜 사단이 빼앗긴 것은 무엇이냐? 사단에게 빼앗긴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복음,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빼앗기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음을 빼앗기게 되어지니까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는 건 뭐냐? 이 세속 사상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아있게 되어지는 거지요. 그러니까 결국은 실패하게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세상, 부귀, 영화, 명예, 권세, 그걸 탐하고 거기에 심취하도록 사단이 역사하는 거죠. 여러분, 어린아이가 지금 칼을 가지고 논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다치니까 그건 빼앗아야 되잖아요. 근데 억지로 뺏으면 그 아이는 울고 더 안 놔주려고 하겠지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아주 아이가 좋아할 만한 장난감이라든지 아니면 뭐 맛있는 사탕이라든지 과자라든지 그걸 주면 그 아이는 그거 그냥 저절로 내놓게 되어지는 거죠. 사단이 이렇게 역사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단이 사람이 좋아할 만한, 사람들이 그렇게 심취할 만한 그런 세상적인 것 딱 내던져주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이 주신 복음, 이거 붙잡지 못하도록 그렇게 역사하게 되어지는 거죠. 이스라엘의 역사가 그런 역사를 살아왔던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빼앗겼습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그 하나님의 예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빼앗기게 되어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하나님이 선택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영광받을 백성으로 선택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예배를 다 빼앗겨 버리니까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가 남습니까? 우상숭배가 남게 되어진 거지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우상숭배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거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붙잡아야 될 것을 제대로 붙잡지 못하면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 저주와 재앙이 될 만한 것이 우리 인생에게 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또 빼앗겼습니까? 하나님의 선교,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빼앗기게 되어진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선택해가지고 그 민족을 통하여서 열방이 다 하나님을 알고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선택하신 거예요. 그 백성들을 통하여 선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려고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선민사상에 빠져 있게 되었습니다.
선민사상에 빠져서 우리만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야. 우리만 거룩한 백성이야. 너희들은 다 악해. 그러니까 너희들과는 우리는 상종할 수가 없어. 그렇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초대교회에 사도들이 이제 복음을 이제 듣고 그리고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방인들과 만나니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너희들 어떻게 유대인으로서 이방인들을 만나느냐? 유대인들을 왜 수치스럽게 하느냐? 하면서 이 사도들을 잡아다가 종교 재판하는 자리에 세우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의 소원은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지 말라는 거지요. 전도와 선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놓쳐버리게 되어지면 결국은 우리는 보이지 않게 어느 날 이 세속사상, 우상숭배, 선민사상에 빠져가지고 우리는 실패하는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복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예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 여러분이 절대로 놓치지 말고 빼앗기지 말고 내 인생 살아가는 동안 내 인생 속에는 이게 전부다, 이게 최우선이다, 그거 붙잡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걸 다 빼앗기게 되어지니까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오늘 시드기야 왕처럼 이 유다 나라처럼 다 망하게 되어지는 일이 일어나게 되어졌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여지지만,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지지만 이걸 빼앗기게 되어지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빼앗기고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과 그 사회 전체에 세속사상이 가득하게 되어지니까 결국은 어떤 일이 일어나요? 성전이 무너집니다. 성전이 약탈당하지요. 성전이 오늘 약탈당했지요. 오늘 팔 절의 말씀에 보면, 팔 절 구 절의 말씀에 보면 또 구 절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다 불살라버렸다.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귀인의 집까지 불살라버렸다. 그리고 성전에 있었던 모든 기물들을 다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가지고, 가지고 가서 뭐 합니까? 자기들 잔치를 벌이는데 술 따라 마시는 술그릇을 만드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말았습니다. 성전이 약탈당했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영적으로 실패하는 삶을 살게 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믿음의 삶을 지금껏 그렇게 살아왔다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은 하나님 주신 걸 빼앗기니까 영적인 실패 속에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고 마는 거죠.
무엇이 또 어떤 결과가 오게 되어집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게 별거 아닌 줄 알아서 곳곳마다 우상 숭배하는 우상의 단들이 가득 차게 되어지니까 결국은 나라를, 나라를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나라를 빼앗기고 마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벨론에 완전히 장악되어지는 일이 되고 남은 자들은 다 포로로 잡혀가고 그냥 천민들 그 땅에 남겨가지고 농사짓게 해서 농사지은 것까지도 다 빼앗아가는 일이 일어나고 말았다는 겁니다. 나라를 빼앗겼다는 걸 뭘 말하는 겁니까? 삶의 실패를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든든하게 서야, 사도 요한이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서 분명히 그렇게 증거했던 것처럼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강건케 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게 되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무엇이 어떤 결과가 오게 되어졌습니까? 결국은 후대들 실패케 되어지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죠. 후대들 다 시드기야 왕은 자기 눈앞에서 자기의 아들들이 그 적군의 장수에 의해서 전부 다 목이 잘려 죽는 그러한 처참한 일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실 후대가 실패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여러분, 저나 여러분의 인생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근데 내가 믿음의 삶을 살지만 우리의 후대들이 그걸 놓쳐버린다 그러면 사실은 내 인생 어떻게 된 거냐? 우리 후대들이 실패한다는 것은 내 인생 실패하는 삶을 산 것이다. 그것과 다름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후대들에게 여러분 무엇을 남겨줄 겁니까? 돈을 남겨줄 겁니까? 명예나 권세를 남겨줄 겁니까? 우리의 후대들에게 남겨줄 것은 뭡니까? 예수 복음밖에 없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거 남겨주지 못하면, 우리의 후대들이 이거 붙잡고 삶을 살아가지 못하면 내가 잘 산 것 같지만 그러나 나는 잘 살지 못한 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이라도 당장 우리의 자녀들 점검하고 그리고 정말 듣든지 안 듣든지 간에 믿음의 삶을 살아갈 것을 강력하게 권해야 합니다. 이웃에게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파수꾼이 파수를 서는데 적군들이 쳐들어오면 파수꾼이 적군들이 쳐들어온다고 하는 그 소식을 전했는데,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대비하면 파수꾼 역할을 제대로 한 것이고 백성들도 사는 일이 일어나지만, 적군들이 쳐들어오는데도 파수꾼이 파수꾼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해가지고 성이 망하면 그 죄의 값을 누구에서 찾느냐? 바로 파수꾼에서 찾겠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저도 마찬가지지요. 정말 우리의 후대들이 인생 살아가는 동안 이 예수와 복음 이거 놓치지 않고 삶을 살아가도록 기도하고, 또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것만이 유일하게 승리하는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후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다른 걸 못해도 그러나 정말 내가 예수 안에 있고 복음 붙잡고 삶을 살아가는 것만이 내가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길임을 여러분의 마음에 담아야 하는 것입니다. 빼앗긴 자의 결국, 결국은 다 망하고 실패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마는 거죠. 오늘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빼앗기지 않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요한계시록 삼 장의 말씀 보면 빌라델비아 교회, 일곱 교회 중에서 빌라델비아 교회가 칭찬을 받게 되어지지요. 내가 네 앞에 열린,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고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했다. 그렇게 칭찬하고 계십니다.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 너를 지키리라. 그렇게 하나님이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빼앗기면 정말 우리는 다 실패하고 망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빼앗기지 아니하도록 내가 깨어있는 자가 되고 내가 기도하고 말씀 붙잡는 자가 되어져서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고 믿음이 굳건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집에 기둥이 되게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주님, 악한 마귀는 하나님 주신 믿음도 다 빼앗아 가려고 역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빼앗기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쓰임받는 복된 인생 살아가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